존경하고 사랑하는 대구 수성구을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부대표 국회의원 이인선입니다. 긴 무더위와 장마를 보내고 나니 어느덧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나누는 우리 민족의 큰 명절 추석이 찾아왔습니다. 옛말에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라는 말이 있듯이 추석은 우리에게 있어 더없이 특별하고 의미 있는 날입니다. 언제나 웃음꽃이 가득하길 기원하며 이번 추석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살기 좋은 수성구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수성못을 시민의 품으로 돌려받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으며 지산 범물동 재개발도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교육 국제화 특구를 통해 우리 아이들의 교육의 질을 높일 수 있게 되었고 수성 남부선 건설을 위한 노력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 성과가 있었지만 여전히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수성구가 대구를 넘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이인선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내주신 성원에 항상 감사드리며 넉넉한 마음으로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행복한 추석 되시기를 바랍니다.